자, 이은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다샤 고고세다. 일본 게임이네요. 네, 걸어가는 거. 하, 배고프다. 집 가서 파다이다 먹어야지. 뭐, 진짜 뭐야. 잘못 봤나? 아, 기척이 약간 느껴졌는데 파닥 생각하니까 기척 그런 게 상관이 없어. 다음. 그렇게 집으로 갔다고 한다. 감기 걸렸나? <clears throat> 몸이 좀 부르르 떨리긴 한데 괜찮아. 괜찮을 거야. 아, 괜찮아. 요즘 묘한 기척이 더 돌긴 했는데 괜찮습니다. 평소에 이런 일 많잖아요. 뭐 똥 싸다가 밑에서 파란 종이 줄까 빨간 종이 줄까 할 수도 있고. 아, 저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. 영화에 나오는 그 친구구나. 아, 배고프다. 오늘도 왠지 배고픈 것 같은데 앞길 왜 이렇게 어둡냐? 뭐지? 어? 뭐 골목이 조금 더러운데? 그냥 가야겠다.
다음날. 아, 이거 안 무서워. 괜찮아요. 제가 계속 멘트를 칠 테니까. 멘트 안 치면 무섭나? 그냥 할게요. 좀 무거운데? 뭐지? 오, 뭐야? 야, 달려! 어? 야, 이 친구 어떻게 됐지? 야, 불안해요, 이거. 어? 끝인가? 이은날. 그래서 살아있네요. 예, 살아있긴 합니다. 거지 같은 세상. 그래도 석양은 좀 이쁘네. 아, 오늘도 배가 고프다요. 집 가서 요번에는 허니 갈릭스를 지켜놨지. 아, 배고프다. 아, 좀 어두워지는 것 같기도 하고. 무엇이요? 그 골목. 오. 자, 이은날 1편이었고요. 무서우셨나요? 무서운 건가? 이건 나한테 크게 영향이 오지 않아. 자, 이어서 2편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은날. 와, 첫인상 괜찮아. 와, 이런 주의사항. 큰 소리 나오기 때문에 음량을 적절하게 조절해주세요. 게임 플레이를 통해요 심령현상을 끌어들일 가능성이 있지만 저희가 이를 책임지지는 않을 것임을 숙지해 주십시오. 아시겠죠? 여러분들은 해낼 수 있습니다. 가시죠. 뭐 주의해 주실 분들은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위험하다 싶으면 당장 꺼주세요. 이은날 2 시작합니다. 아, 이은날 1은 완전 튜토리얼 했네. 아, 그리고 이거 게임 소리가 잠깐 크네요. 귀가 터질 수 있으니까 살짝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거 웅웅거리는 것도 꽤 커요, 이거. 됐어. 여고생 사건이라고? 자, 시작해보죠. 주위를 그냥 둘러볼 수 있어요. 뭐지? 변함이 없는데? 이거 방향을 전하고 뭐 앞으로 간다 그런 개념은 아니고. 왜 그러지? 야, 거울에 누가. 아, 나네. 아, 제가 있네요. 예. 거울에 제가 있습니다. 아, 속으시면 안 돼요. 귀신 아니에요. 아, 거울에 내 모습 있다는데 왜. 자, 오늘 동아리 활동도 힘들었어. 빨리 집에 가야지. 이제 조금 감이 온다. 얘네들이 귀신이란 것들이 조금 피곤한 애들을. 너니? 야, 니가 더 무서운데? 아, 죄송합니다. 누가 날 부른 것 같은데? 일단 정지. 와, 도로 번역까지. 대단합니다. 어? 저 귀신이야? 아, 기분 탓이겠지. 그래, 기분 탓일 거야. 옆에 뭐가 있었나요, 여러분들? 괜찮습니다. 아, <laughs> 오늘 또 하굣길인가. 대단하군. 뭐고? 호이 호이!
아, 오늘 또 힘들었어. 철바닥, 철바닥. 아, 뭐, 무슨 일 있나? 어느 집에 가서 파닭이나 먹어야지. 원래? 어? 어? 내가 보기에는 이게 주인공인 귀신인 것 같은데? 저 달걀 귀신이잖아, 저거. 둘이 맞다이 붙이면 좀 꽤나 다투지 않을까? 나는 처녀 귀신이다 하면서 이 여학생은 나는 달걀 귀신이다 번쩍! 뭐 요런 느낌. 이쪽을 보고 있어. 왜 날 따라오는 거지? 젠장. 이럴 건 파출소로 가란 말이야, 제발. 파출소로 가, 제발. 야, 넌 늦었어. 게임 다운로드야. 이거 내가 보기엔 <laughs> 직접 녹음하신 것 같은데. 그거 애였어요? 애가 그렇게 파란만장하게 입고 다닌단 말이야? 애였지. 그래. 키는 나보다 큰 것 같은데 비슷했나? 뭐? 어디서 달걀 귀신한테 깝치고 있어? 누구 있는겨? 아, 잘못 봤나? 아, 아닌가? 거울엔 나 말고는 없어. 그럼 어디지? 근데 이 친구는 왜 이거 프레디보다 더 어렵다, 야. 프레디는 적어도 앞뒤만 보면 되는데 이거 좌우만 살피면 되는데 이 게임은 사방팔방이야. 사방을 다 훑어야 돼. 어메! 안녕! 바보다. 스토커니? 이럴 때 어떤 대응을 하지? 너무 노골적이잖아. 야, 뒤로 빼. 야, 뒷걸음질해. 튀든가. 설마 너네 스쿼드였어? 스쿼드래! 아, one man squad로 돌아왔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겁니다. 다음 날입니다. 여긴 어디지? 왜 어안렌즈를 끼고 있는 거야? 몸이 움직이질 않아. 또 다스케테 도와주세요. 도와주세요. 누구 없습니까? 아무도 없나 보군. 어떻게 된 거지? 설마 주인공이, 아, 설마 반지 아니고 거울이에요? 지금 이 친구 시선이 거울 같지 않아요? 거울로 다 내려다보는 느낌이야. 여기 갇혀버린 거야? 어, 맞아. 너는 갇혔어. 너는 나를 끄집어내지 못할까? 이런 젠장. 이은날. 야, 이은날이 무슨 뜻이지? 되게 결정적인 날로 지새운 느낌. 왜 거울을 보고 그래? 그렇군. 주인공은 거울 반사를 시전하고 있어. 상대방의 얼굴을 스스로 보게 한 다음 그걸로 질식하게 만드는 기술이지. 아닌가? 아이씨!
이런 젠장. 당했다. 오... 갔나? 왜, 또 뭐 하려고? 어? 어? 지켜보냐? 내가 이겼다.